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어, 토요일 아침입니다. 아침에 한 여섯 시 반경에 일어나서 봤을 때는 고기가 안 죽어 있었는데 지금 아홉 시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됐습니다. 아홉 시쯤에 아침밥 먹고 위에 올라가서 씻고 내려오니까 고기가 또 한 마리 죽어 있네. 그래도 한 마리밖에 안 죽어 있어서 다행이네. <laughs> 어, 고기는 죽은 지 얼마 안 돼서 억수로 싱싱한데 오늘 낮에 뭐 처남하고 이렇게 오니까 처남이 밥 먹으러 온다니까 요 뭐 반통가를 잘라서 구워주고 반은 우리 반찬하고 그렇게 하면 되겠죠. 자, 오늘, 어, 토요일이라서 좀 뭐 일을 일찍 시작하기는 해야 되는데, 어, 뭐 아침에 일어나서, 어, 가게 뭐 청소 싹 다 해놨고, 조금 일찍 서두르는 이유는, 어, 저희 집에 뭐 자주 오시는 단골 손님이 계신데, 어, 참돔, 어, 두 분 드실 거 좀 미리 숙성을 해달라고 항상, 오-, 항상 전화를 하실 때마다 숙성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세요. 그래서 한 시쯤 오실 건데 지금 한 아홉 시 반 됐습니다. 그래도 숙성이라면 한 최소한 한 네 시간 정도는 돼야 어느 정도 숙성 느낌이 나요. 두세 시간 가지고는 숙성이 된 줄 몰라. 그래서 조금 미리 잡아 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 마리 건져 볼게요. 자, 이걸로. 조금 고기가 큰데, 아, 어, 고기 지느러미 쪽에, 이쪽에 보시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색깔은 완전히 이렇게 붉지는 않고 약간 좀 짙은 붉은색이 나는데 자연산 맞고요. 꼬리 지느러미 쪽에 약간 상처가 났네요. 요거 정도부터 먼저 잡아야 되겠죠. 사이즈는 조금 크긴 한데, 아, 잠깐만요. 보통 요 두 분은 오시면 한 뭐 농어든 참돔이든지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드시니까 요거 잡아가지고, 어, 마스카와 반, 어, 그냥 순살회 반 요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양이 많으면 조금 남겨둘게요. 어차피 점심때 처남 오기로 했으니까 거기에다가 좀 보태드리고, 어, 제공해드리는 양만큼만 가격을 받으면 되겠죠. 한번 무게를 달아봅시다. 키로, 키로가 조금 안 되네요. 천구백오십 그램 정도 됩니다. 천구백오십 그램. 자, 요 근래에 제가 이제 계속 참돔이 그렇게 이제 육질이 좋지 않은 시기. 왜냐하면 제가 아무리 좋은 거를 골라 쓰고 있어도 그 비율 자체가 산란기가 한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거의 한 유월달, 칠월달 되면 산란기가 끝납니다. 대부분 한 유월달 정도 되면 끝나요. 우리 지역에서는. 그런데 조금 큰 사이즈들은 뭐 일찍 산란하는 경우도 있고 좀 늦게 산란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한 오월, 유월, 칠월이라고 잡읍시다. 오늘이 며칠이죠? 오늘은 이제 팔월 말이니까 한 유월달, 평균적으로 유월달에 산란을 하는 것들은 거의 한 두 달 정도 이제 산란기가 일을 하면서 할게요. 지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요 정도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되는 사이즈들도 살이 올란 것들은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물론 살이 없는 것들은 또 없습니다. 어, 늦게 산란한 것들은 살이 별로 없는데 요 정도 되면 어, 상당히 괜찮을 것 같네요. 오랜만에 참돔 수율도 한번 달아보고 얼마나 이렇게 육질이 오르는지 어, 그런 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궁금하거든요. 요 근래에 참돔을 많이 안 잡아봤잖아. 왜냐하면 이제 뭐 고기도 잘 죽고 참돔이 또 참돔이 워낙 또 귀했어요. 그리고 이제 살이 빠진 것들이 좀 이제 비율이 많으니까 이렇게 선뜻 매입하기도 좀 그렇더라고. 근데 지금부터는 이제 참돔도 적극적으로 매입을 해서 팔면 될 것 같습니다. 살이 상당히 많이 올랐네요. 물 좀 틀어놓고. 어, 참돔은 농어하고 달라서 대가리가 비교적 큰 생선이기 때문에, 어, 농어는 요즘에 뭐 웬만하면 사십 퍼센트 수율을 넘지만 참돔은 웬만해서는 사십 퍼센트 수율 넘기가 진짜 힘들어요. 대가리가 그만큼 크기 때문에. 이거 천구백오십 그램이니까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 잡으면, 어, 팔백 그램까지는 안 나올 거고 한 칠백 그램은 넘게 나오겠죠. 한 칠백오십 그램 정도 안 나오겠습니까? 칠백오십 그램 정도는 나올 것 같은데, 어, 손질해 가지고 손님한테 한 일 점 삼 킬로그램 분량 그 정도 드리면 되겠죠. 일 점 삼 킬로그램 분량 한 오백 그램 정도만 맞춰 드리고 조금 남겨놨다가 처남한테 좀 보태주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뭐 두 분 드시기 너무 많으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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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내장 안에 어, 부레막이 있는 부레하고, 어, 내장 사이에 요 안쪽에 청이지 있는 곳이 있는데, 이 기름이 상당히 올랐죠. 기름이 두툼하게 이렇게 벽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상당히 육질이 괜찮을 것 같죠. 육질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와, 아침 대시 오른쪽 옆구리가 너무 뜨겁다. 와, 대시 너무 뜨거워. 공기 자체는 그렇게 덥지는 않은데, 와, 가을에 이렇게 곡식 익히는 그런 대시 돼가지고 막 쨍쨍합니다. 와, 덥네 더워. 땀이 줄줄 날라간다. 빨리 요것만 해놓고, 어, 그늘이 좀 지나가야 일을 할 수 있겠네. 자, 아이고, 중간파. 어, 오늘 토요일이니까 일이 상당히 바쁠 것 같아요. 아, 탄소 도를. 어, 상당히 바쁠 것 같아서 오늘은 요 참돔 영상 하나로 나중에 저녁에 편집하기로 하고 요거 한번 찍어 봅시다. 어. 살이 제 생각에는 뭐 백 점은 아니에요. 지금 아무래도 시기 자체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좀 큰 사이즈의 그 고기들은 최소 삼 개월 이상은 돼야 어느 정도 육질이 어, 좋은 상태에 오른다고. 요거는 뭐 언제 산란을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산란을 하고 한 두세 달 정도 지난 시점, 어, 상당히 기름이 올라와 있어서 괜찮긴 한데 백 점짜리는 아니고, 어, 구십 점은 줄 수 있을 것 같네요. 한번 손질 한번 해봅시다. 아, 그리고 제가 어제 <laughs> 어제 영상에서 농어 너무 좋다고, 농어는 묻지도 말고 따지도 말고 드시라고 했는데, 저녁에 보니까 누가 댓글에다가 어, 농어를 먹었는데, 어, 기름기가 빠졌더라면서, 어, 농어는 내년에 먹어야 되겠다고 이렇게 댓글을 달아놨더라고요. 크크크 해가지고 누가 보면 우리 집에서 먹은 줄 알겠어. 우리 집에 뭐 어제부터 장사해가지고 장사하지도 않았는데, 어, 정확하게, 어, 댓글 남겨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어디서 어떤 농어를 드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지금은 농어는 백 마리 중에서 구십구 마리는 좋습니다. 어, 어떤 농어를 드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손님께서 잘못 골라 드신 거예요. 지금 무조건 농어는 좋습니다. 오히려 농어가 참돔보다 더 좋아. 제가 참돔 영상을 찍고 있지만 농어가 무조건 좋아요. 잘 모르겠다 하시면 무조건 농어 드십시오. 농어.
참돔도 많이 드시고. 자, 들어가서 한번 해봅시다. 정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농어 한 마리 죽었네. 아, 참, 씨, 뭐고 이게.
패션이가
쓰는 데 지장 없으니까 그만 끼자.
힘이 너무 좋은 거 아이가?
어?
밥도 안 먹는.
힘이 너무 좋은 거 아이가? 이건 durability가 잘못된 거다. 내구성이. 자, 한번 손질 한번 해봅시다. 참돔이 완전 빵빵한 정도는 아니지만 상당히 살이 괜찮게 오른 상태입니다.
이게 낫다 맛있어.
아, 이거 진짜 씨. 영상에서 이상하게 나오고 다시 깨야 되겠다. 손이 젖으면 장갑이 잘 안 들어가.
아, 호날두 맨유 갔대.
어?
호날두 맨유 갔대.
호날두 맨시티 맨유로 갔나?
맨유. 어,
맨시티 거의 갈 것 같지만 하더만은.
맨유 갔대.
와, 요새는 뭐 상점 몇 개네. 근데 자기 입으로 절대 맨시티는 안 간다 했잖아, 옛날에. 씻고 내려왔는데 올라가서 또 씻어야 되겠다. 아, 바깥에서 뭐 하니까 땀이 너무 많이 나네. 자, 뼈가 굵으니까 요거는 대바로 자르도록 할게요. 현우가 얼음물 좀 담아줄래? 마스크를 좀 하게.
엄마, 밥 먹을 거야, 엄마.
응? 밥 먹을 거 없냐고?
응, 응.
응? 콩나물국 있고. 엄마 계란 후라이 엄마 비벼 먹을 거야.
먹을 거라고 먹었다고.
먹을 거라고.
야, 잡, 잡음 좀 안 하면 안 되겠나? 촬영하고 있잖아. 요거 하나 탈피해서 보여드리도록 합시다.
자, 됐지.
자, 뭐 전체적으로 보시면 기름기가 상당히 올라와서, 어, 좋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어, 요거 먹고 껍질 조금 덜 벗겨졌네. 어, 아직까지 완벽한 상태는 아니지만은 보시면 하얗게 기름이, 어, 이렇게 혈합육을 덮고 있는 게 보입니다. 약간 이거 뭐 설탕 글레이징처럼 요렇게 살짝 하얗게 덮고 있는 거 보이시죠? 요거, 요거. 이제 참돔은 이제 점점 좋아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요거는 마스카우를 해서 지금 아홉 시 사십 분인데, 어, 나중에 한 시에 손님 오시면 그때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마스카우 해가지고. 자, 전화 좀 받고. 여보세요? 예. 어? 아침에 농어 한 마리 죽었더라. 와요. 뭐 안 좋나? 돈 어디서 받았는데? 어, 방금 이제 화로 판매장 형님 전화가 왔는데, 뭐 민감한 내용이라서 제가 뭐 통화 내용을 말씀드릴 수는 없고, 어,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뭐 참돔이, 수평이 안 맞나 왜 이러노? 참돔이 싸그리 몰살을 했답니다. 그래서 우리 집에, 어, 고기가 괜찮은지 전화를 주셨네요. 요즘은 뭐 저희 집뿐만 아니라 어디 할 것 없이 고기가 너무 잘 죽어가지고, 아, 다들 이렇게 걱정이 많은 시기입니다. 아무튼 뭐 저도 한 추석 때까지는 너무 무리하지 않고 조심조심해서 좀 몸살이 가면서 해야 되고, 너무 무리해서 고기 받았다가는 손실이 더 많아서 칠백팔십, 아, 수평이 좀 안 맞나? 이 그램 왔다 갔다 하네요. 칠백팔십팔 그램 나오는데 칠백팔십육 그램으로 한번 잡아봅시다. 칠백팔십육 그램 나누기 아까 천구백오십이었죠. 어, 수율이 잘 나왔다. 어, 사십 퍼센트 넘기 힘들다고 말씀드렸는데 사십 퍼센트가 넘었네요. 지금 이 정도 시기에, 어, 참돔이, 어, 사십 퍼센트 넘는다는 것은 상당히 좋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거 넣어놨다가, 어, 손님들 나중에 한 시에 오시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시 오 분, 한 시 칠 분 정도 됐네요. 어, 한 시 십 분까지 오실 거라고 전화를 주셨기 때문에, 어, 지금 어, 또 다른 다음 손님도 계속 있고 해서 회를 썰어서 냉장고에 좀 넣어 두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이제 제가 처남하고 처형하고 와 있기 때문에, 어, 한 조각 그쪽으로 떼주고 오백 그램 분량을 남겨놨습니다. 요거 일 점 이 킬로그램 가격 받으라. 자, 어차피 두 분이서 한 일 킬로그램 남짓 참돔 반반 이렇게 요구를 하셨기 때문에 처음에 일 점 이 킬로그램 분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살 좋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뭐 농어도 좋고 참돔도 좋지만 제가 묻지도 따지도 말고 <laughs> 농어를 드시라고 말씀하시는 이유, 말씀드리는 이유는 지금 농어를 팔, 참돔을 지금 회를 썰고 있지만, 어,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국, 어, 축구 국가대표팀이 브라질하고 해가지고 이길 수도 있죠. 열 번 붙으면 한 번 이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 번 이겼다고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브라질보다 축구를 더 잘한다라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어, 참돔도 마찬가지예요. 참돔도 지금 요처, 요것처럼 수율이 사십 퍼센트 넘고 엄청나게 좋은 것들도 있지만, 어, 전체적으로 보면 농어는 백 마리 중에서 구십구 마리가 좋아요. 근데 참돔은 지금 백 마리 중에서 한 육십 마리, 칠십 마리 정도가 이제 살이 이제 어느 정도 올라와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어, 딱 한 마리 한 마리만 두고 이야기를 하면, 어, 더 좋은 농어도 있고 더 좋은 참돔도 있겠지만 전체적인 걸 보면 당연히, 어, 뭐랄까, 농어가 참돔보다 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시, 시기 자체가, 시즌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단순히 농어가 낫다, 참돔이 다 낫다라고 이렇게 한 가지만 갖고 비교하는 거는 무리가 있지만, 어, 계절의 특성상 전체적인 걸 보면 참돔보다는 그래도 농어가 더 좋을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지, 참돔이 나쁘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요 참돔은 제가 아까 처형하고, 어, 처남하고 먹을 회를 썰어주면서 참돔을 한 조각 먹어봤는데 상당히 맛이 좋더라고요. 그런데 제 입맛에는 농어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게, 어, 아시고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끔 이렇게 골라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돔이 못하다는 게 절대 아니에요. 참돔도 맛있는데 제 입에는 농어가 더 낫더라. 그런 주관적인 견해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차피 둘 다 가격이 똑같으니까 취향 따라 한번 드셔보시는 걸, 어, 권합니다. 확실히 숙성이 조금 돼 놓으니까, 어, 자르는 단면이 매끈매끈하게 이렇게 나오죠. 윤기가 자르르 하면서 매끈매끈하게 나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어, 참돔 한 접시 완성이 됐네요. 어, 육질도 상당히 좋고 상당히 맛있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근데 이제 한 가지 이제 참돔을 만약에 참돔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참돔을 드시겠다면 이 킬로그램 이상 되는 거 큰 거보다 한 일 킬로그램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 사이, 어, 작은 사이즈를 드시는 게, 중간 사이즈를 드시는 게 더 좋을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 제가 말씀드렸죠. 어, 고기가 크면 클수록 살이 오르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왜냐하면 이제, 어, 경, 경차보다, 어, 덤프트럭이, 어, 가속과 전기에 많은 양의 에너지가 이렇게 들어가는 것처럼 고기가 크면 클수록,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 어, 더 많은 에너지가 당연히 이제 충전이 돼야 살이 더 빠-, 빨리 찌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가능하면 너무 큰 것보다는 한 일 킬로그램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중간 사이즈를 드시는 걸 추천한다. 이렇게 참돔을 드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계속 바쁠 것 같은데 오늘 영상 여기까지 끝. 농어든 참돔이죠. 뭐 없어서 못 먹지 뭐. <laughs> 안 그렇습니까? 자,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자, 바쁘기는 바쁜데 다음 손님 또 농어 준비를 해놨으니까 농어를 한번 썰어 봅시다. 농어 이거는 일 점 칠 킬로그램짜리인데 어, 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십시오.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 농어도 이제 아, 이렇게 기름이 올라와서, 어, 상당히 맛있는 시기입니다. 아까 제가 바깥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농어가 기름기가 떨어져 가지고 맛이 없다는 것은 진짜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요, 어?
농어 손님이 먼저 오신 것 같은데.
요즘 농어가 맛이 없다면 언제 농어를 먹습니까? 지금 여름 딱 제철인데, 음력 칠월 달인데, 예, 지금 농어는 무조건 맛있어요. 무조건 맛있습니다. 혹 가다가 우리나라가 <laughs> 브라질한테 한 번씩 지는 경우, 이기는 경우도 있잖아요. 농어도 혹 가다가 한 번씩 이렇게 삐리들이 있어. 근데 그거는 극히 낮은 확률입니다. 일 퍼센트도 안 되는 확률. 요즘 같은 경우는.
전화번호 뒷자리가 어떻게 되십니까? 아까 번호 오이일육 오이일육.
벌써 타는 냄새 난다.
새우 튀겨.
자, 요렇게 농어. 그대의 선택은?
자, 뭐 제가 뭐 참돔도 팔고 농어도 팔면서 어느 게 낫다라고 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어떻게 보면 뭐 말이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어, 계절의 특성상 어쩔 수 없는 이렇게 원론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고, 어, 본인의 취향 따라 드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집에는 안 좋은 게 없으니까. <laughs> 자, 요렇게 챙겨 드리도록 할게요. 예, 어디, 어디부터 먼저 나가노? 팔 번부터.